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에이스님, 혹시 이 일이 실패하면 그때는 꼭 저를 베어주세요.
카구라, 걱정하지 마라. 반드시 너를 지켜주겠다.
이제 나옵니다.
하! 하! 차! 아프다고 쉬고 있어선 안 돼. 언제 나를 필요로 할지 몰라. 어, 무슨 소리지? 습격인가? 그러고 보니 다들 어디에 있는 거야?
나왔군, 오로치!
가짜는 인간 녀석들. 노력이 가상하다만 너희들은 내가 카구라의 눈과 귀를 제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은 것이냐? 나는 이미 너희들의 계획을 완전히 간파하고 있다. 모두 죽여주마! 이게 무슨... 몸이 움직이지 않아.
네 녀석이 카구라를 제어한다는 것은 우리도 이미 알고 있었다. 그래서 리나와 나는 새로운 계획을 짜두었지. 카구라에게만은 알리지 않은 채.
뭐라고?
네 발밑에 그려진 봉인지는 애초에 속임수였어. 이 사당 주변으로 아주 커다란 봉인진을 그려두었다.
진이 고생이 많았어요. 그럼 바로 오로치를 분리하겠습니다.
이런 교활한 새치 같은 녀석들!
오로치, 이 봉인진 안을 빠져나갈 수 없다. 이제 이 천우검이 네 목숨을 거둘 것이다. 간다!
에이스님!
아니, 누님이 여길 어떻게...
굉음이 들리길래. 그런데 여기서 무슨 일로...
누님, 빨리 봉인진 바깥으로 피하세요!
어, 보, 봉인진이라고요? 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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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대체 무슨...
누님!
오로치가!
너희들의 계획도 물거품이 되었구나. 우선 걸리적거리는 너부터 처리해주마. 예?
말도 안 돼. 오로치가 누님의 몸속으로 들어가 버리다니.
자, 어디 그 천우검으로 내 목을 날려보시지.
그, 그럴 수 없어. 내 손으로 누님을 해칠 수는.
어서 이 몸을 죽여보시지.
에이스님.
뭐야, 이 아이의 몸은 정말 나약하기 짝이 없군. 에이스라고 했나? 배신자의 검을 다루는 발칙한 녀석. <laughs> 좋아, 네 몸을 넘겨라. 얌전히 몸을 내준다면 네 누이는 살려주도록 하지.
정말인가?
에이스님, 안 됩니다!
그만둬! 내 누이와 다른 이들의 안전을 보장한다면 내 몸을 너에게 바치겠다.
<laughs> 좋다. 먼저 그 검부터 내려놓으시지. 자, 그럼 네 몸을 가져가마. 간다!
에이스님!
걱정 마라. 이깟 뱀에게 놀아나지는 않을 테니. 여포, 네가 여기에 무슨 일로?
하, 내 놈 혼자서는 역부족일 것 같아. 이 몸이 손을 빌려주러 왔다.
날 막아서 겁도 없는 녀석 같으니.
이 뱀대가리 녀석을 처리하면 되는 거냐?
이제 겨우 심연에서 빠져나올 길을 찾았구나. 날 건드린 것을 뼈저리게 후회하게 해주마. 너에게 끝나지 않는 저주를 내릴 것이다.
차, 목숨도 질긴 녀석이군. 야!
예. 이 피는 뭐야? 더럽게 쓰리.
에이스님!
난 괜찮다. 카구라와 데이지님은 무사한가?
네, 다행히 모두 무사합니다.
생각지도 못했는데 신세를 질 줄이야. 고맙다.
그나저나 왜 여기서 이 난리를 피우고 있었던 거냐? 지금 황궁에 린 황제가... 어라, 내가 왜 이러지?
이봐, 정신 차려!
설마 오로치의 피를 뒤집어 쓴 것이...
여포, 정신 차려라! 여포!
피의 전장에 한 마리 용이 빛나는구나. 달려라, 적토마! 그랴, 그랴, 흐랴! 소용없다. 붉은 태양 아래 선혈이 타오르는구나. 흐야! 그랴! 그아! 시면을 꿰뚫어주마! 나의 기맥은 천하를 뒤엎는다. 흐아!